사는 사람들은 이 박넝쿨보다 더 소중한 사람들이 아니냐. 그런 소중한 사람들이 회개하고 내 앞으로 돌아왔다고 하면 기뻐할 일이지, 그 사람들을 죽이지 않았다고 내가 불평하고 내가 원망하는 것이, 그것이 어찌 말이 되겠느냐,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죠. 요나는 죽다가 살아난 사람입니다. 물고기 뱃속에서 죽을 고비를 넘기고 하나님 앞에 회개한 사람입니다. 그런데 이 사람이 그 사실을 자기는 잃어버리는 거예요. 잊어버립니다. 자기가 그 이기심으로 뭉쳐져 있기 때문에 그의 이기심이 하나님 앞에 폭발하고 마는 겁니다. 자기 자신이 그렇게 전했던 멸망에 대한 것이 이루어지지 않을 때 하나님한테 원성을 돌립니다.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그 사람들은 박넝쿨보다, 이런 그 ip사귀보다 너무나 소중한 사람들인데 그 사람들이 죽지 않았다고 하나님에게 원망을 하는 것이죠. 박넝쿨이 중요하냐, 사람이 중요하냐, 하나님이 요나에게 묻습니다. 우리가 요나와 같이 그렇게 살아갑니까? 우리가 불평과 그런 고난 속에서도 우리가 감사의 조건이 얼마든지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이기심에 사로잡혀서 내 이웃도 모르고 가족도 모르고 그저 나만 생각합니다. 그런데 나만 생각하는 그 이기심은 결국은 내 자신을, 내 영혼을 파멸시키고 내 자신을 갉아먹게 되고 내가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게 되어서 파멸된 길을 걸어가게 됩니다. 이웃을 생각하고 함께 그들과 걸어갈 때 우리는 하나님의 놀라운 영광을 힘입게 됩니다. 요나처럼 다른 사람들의 어려운 일들에 관심이 없고 다른 사람들의 아픔을 되돌아보지 아니하고 나만을 생각하는 그러한 이기심이 내 자신을 파괴하고 우리 가정을 파괴하고 우리 직장을 파괴하고 사회를 파괴합니다. 이기심으로 뭉쳐져 있을 때, 정치인이 이기심으로 뭉쳐져 있을 때 그 나라가 곤란을 겪게 됩니다. 내가 속한 곳이 곤란을 겪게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가져야 합니다. 요나와 같이 입으로만 의무적으로 하나님 앞에 회개할 것을 촉구하는 것이 아니라 어머니의 마음으로, 아버지의 마음으로 회개할 것을 권고해야 합니다. 내가 회개하면 하나님의 멸망을 면할 수 있을 것이다. 그래서 그 사람이 회개한다면 얼마나 좋은 일입니까?
당신이 이 길로 계속 가면 낭떠러지를 만나서 떨어져서 죽을 텐데 그 길로 계속 가지 말고 조금 가다가 오른쪽으로 돌아서 가세요 라고 이야기해서 그 사람이 그 말을 듣고 오른쪽으로 돌아갔다면 얼마나 좋은 일입니까? 저 사람이 죽을 뻔했는데 저렇게 살아났구나 하면서 기뻐하는 것. 이것이 하나님의 마음이고 부모의 마음입니다. 그런데 저 사람이 계속 가면 죽는데 내가 오른쪽으로 가라고 했다고 해서 오른쪽으로 가서 살아났어. 아, 저 사람이 죽어야 되는데 살아났구나 하면서 마음을 아파한다면 그것은 하나님의 마음이 아니고 그것은 사탄 마귀가 주는 그러한 마음입니다. 이런 마음을 우리가 가지고 살아갑니다. 그러니 얼마나 우리의 마음이 무겁고 우리의 삶이 얼마나 무겁습니까? 날마다 사람들에게 의무적으로 복음을 전하면서도 그 사람이 하나님 앞에 온전한 복을 받기를 원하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이 잘못되기만을 바란다면 그 마음이, 그 삶이 얼마나 어려운 삶을 살아가겠습니까? 요나는 하나님의 그런 놀라운 은혜를 받고 물고기 뱃속에서 살아나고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해서 그 사람들이 복음을 받아들이고 그 니느웨 큰 성이 다 복음을 받아들이고 하나님을 찬양하게 됐을 때도 그 마음에 감사한 마음이 없었습니다. 모든 것이 다 잘 되고 있는데도 감사한 마음이 없고 오히려 불평스러운 그러한 마음만 있었습니다. 불평이 생기기 시작한 거예요. 모든 것이 잘 되는데 왜 불평이 있습니까? 바로 하나님의 사랑이 없는 사탄 마귀가 주는 내 자신만을 생각하는 이기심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요나는 그 많은 임무를 다 마치고도 감사하지 못했어요. 어려움 중에 있지만 물고기 뱃속에 있었고 또 니느웨에서 복음을 전하고 또 초막을 짓고 살아가는 어려움 중에 있지만 그 어려움 중에도 따지고 보면 감사한 일이 투성인데 감사 대신 불평만을 갖게 됐다는 것이죠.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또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우리가 늘 감사를 찾는 것, 이것은 냄비처럼 쉽게 뜨거워지는 그러한 것이 아니라 쉽게 식지 않는 뚝배기 같은 그러한 사랑을 나타내는 것이죠. 감사는 우리를 지펴주는 불과 같은 그러한 것입니다. 감사가 우리 마음에 떠나지 않을 때 우리는 늘 따스함이 우리 안에 있을 수 있습니다. 우리가 실제 우리의 삶에서 어려운 일들, 시험, 고난 이러한 것을 만납니다. 그 시험을 통해서, 그 고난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또 사람들 앞에 내 안에 사랑이 있다는 것을 우리가 증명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그것을 우리가 경험할 수 있어야 합니다. 고난을 당하면서 내가 하나님 앞에 내가 이 받은 사랑, 이 사랑이 감춰져 있던 이 사랑의 마음이 솟아나야 합니다. 이것이 생겨나야 합니다. 그것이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것입니다. 고난은 우리로 하여금 숨겨진 그 사랑을 꺼내게 하는 것입니다. 어려운 순간에, 이 고난의 순간에 이 사랑을 꺼내서 사랑의 행위를 할 수 있어야 합니다. 요나에게 말씀하시는 것은 의무감이나 어떤 형식적인 것이 아니라 그 사랑의 마음으로 복음을 전하라는 것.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백성들을 위해서 복음을 전하라는 것. 우리도 그 일을 해야 합니다. 오늘 우리가 추수감사 예배를 드리면서 우리는 우리 안에서 감사의 조건들을 찾아야 합니다. 우리가 어려운 순간들이 많이 있죠. 아까 우리 학생들이 감사문을 적어와서 읽어주었는데 또 어려운 일들도 많이 있습니다. 여기 와서 여러 가지 어려운 일이 많이 있겠죠. 어려운 일이 있는 반면에 또 감사한 일도 있습니다. 우리 어른들이 직장을 다니고 가정을 돌보고 이러면서 어려운 일이 분명히 많이 있죠. 하지만 그 어려움 중에 감사한 일들이 있습니다. 이 감사는 우리의 삶을 데워주는 불과 같은 것입니다. 우리 성도들 간에도 이런 서로의 감사를 찾을 수 있어야 합니다. 내가 이 사람에게 감사하면 상대방의 그 감사가 나에게 또 돌아옵니다. 이것이 돌봄입니다. 이웃을 향해서 감사하고 서로 돌보고 서로 사랑하는 것. 이것은 내 자신의 이기심을 내려놓고 내 자신의 욕심을 내려놓고 예수의 그런 가르침을 따라서 주님과 동행할 때 우리가 이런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이 감사절에 우리가 그런 삶을 살아서 하나님 앞에 칭찬받을 수 있는 우리 성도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